폐연수원에 가는 길이에요. 문 열려있어.
사람이 거주하시나? 물탱크 저장. 아, 곰팡이 냄새. 문. 아, 곰팡이야 미쳤다. 곰팡이야 미쳤어. 들어가기 싫어. 새 집, 새 집.
와, 옷걸이. 진짜 작은 화장실. 와, 곰팡이 미쳤다. 똑같이 그냥 옷장. 여기도 그냥 똑같이 화장실.
이집, 이집, 알죠.
이렇게는 별다른 거 없이 다 똑같은 구조고, 이렇게 옷걸이 있고 화장실 있고 신발장 있는 구조. 다 똑같아요, 방이.
아, 여기는 어, 쓰레기통이 나와 있어. 씨.
와, 씨. 들어가기가 싫어지네.
여기도 그냥 똑같은 방.
오. 문이 열렸어.
와, 이거 진짜 심하다. 와, 이거 진짜 들어가기 싫게 생겼어.
아, 숨쉬기가 너무 힘들다. 여기 다 동, 다 똑같은 거 같지 않아? 숨쉬기 너무 힘들지 않아? 저기는 문이 열려있네. 희한하게 문이 다 열려있네요. 여기도 왠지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아, 다 똑같죠. 다 똑같아가지고 굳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그치? 가자. 여기는 빨래. 와, 여기 발판이 있는데? 도, 동이 참 많습니다. 여긴 다 문이 닫혀있어? 씨. 와, 여긴 신발장이 다른데. 왜?
신발장 디자인만 다르고 구조는 똑같아요, 다.
갈비가.
어, 다 모든 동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
여긴 창문이 깨졌네요. 오, 물컵도. 같은 사람이.
음.
여기는 깨고 들어왔는데? 아, 방 많다. 여긴 깨고 들어왔어.
네, 저희는 열려있는 문으로 들어온 거고 이렇게 야만적으로 깨거나 그러진 않아요. 닫혀있으면 그냥 들어가진 않긴 합니다. 여기가 백일 동이었나 봐요. 여기 세탁실도 있는데 이따가 가볼게요. 여기도 창문을 깼네요.
문 잠겨있네요. 잠겨있어. 여기나 한 군데나?
또 그 정도도 아니고.
저기 니나 있네.
어.
되게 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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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네. 뭔 소리야? 여기는 사람이 좀 많이. 대형, 대형실 같은데? 펜션 같은 느낌이네. 상당히 넓네요. 이천이십, 이천십사 년 달력 이월. 빌딩 뭐야?
우와, 여긴 진짜 그냥 집이다. 아, 여기 주방도 있었나 보다. 와, 이렇게 옷장도 있고.
화장실. 여기 옷장. 여기는 배설물이 있네요. 이거 배설물. 이 주방도 그대로 있고, 책상. 여기 똑같이 방. 이 화장실. 슬리퍼 그대로 있고. 화장실. 어, 구조는 다 똑같네요. 경치는 이렇게 있어요. 풀숲 경치.
골방이가, 씨. 똑같은 구조 같긴 한데.
이제 저 세탁실 갈 거예요. 여기는 잠겨서 못 갑니다. 어, 누구 사람 있다, 여기.
어디?
여기 사람 있어. 여기 나가 있는 거 같아.
사람 있어?
네, 사람 있어요.
응.
네.